안녕하세요. 위드 성형TV 이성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혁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 특별히 구독자의 요청에 의해서
우리 유튜브에 원래 구독자분이 요청이 없으신데 어떤 분이 해주셨어요. 오디세이님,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복코 성형, 콧볼축소 관련 영상도 만들어주세요 하셨어요. 제가 쭉 얘기하다 보니까 이 파트에 대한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콧볼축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콧구멍이 넓으면 복이 나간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복이 새 나간다. 할머니들 이야기인가?
안 예뻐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할머니들이 그런 이야기 많이 하세요.
콧망울 크기에 비해서 콧날개가 큰 코. 원래 비율이 1대1대1이어야 돼. 콧망울 1, 콧날개 각각 1, 1. 3분의 1씩 나눠 가져가야 되는데 얘는 조금 있고 콧날개가 크다. 그러면 이제 줄여주는 게 예쁘죠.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비절개라고 해서 실로만 묶어주는 방법. 콧날개 안을 매몰실을 이용해서 코를 이렇게 묶어놓는 거예요. 근데 실이 힘을 잡고 있는 동안은 어느 정도 그런 모양을 갖고 있지만 결국은 실의 힘이 풀어지는 순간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려는 힘이 크기 때문에 그런 장기적인 효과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 그럼 외측 절개술은 어떠냐? 콧날개가 너무 커서 흉을 좀 다소 감안하더라도 콧날개를 많이 줄이는 데 목적이 있다면 시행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코 바깥쪽으로 돌아나간 흉터는 어느 정도 눈에 띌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콧볼을 살짝 좁히면서 뭔가 미용 개선을 이루려면 흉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내측절개 방법을 써서 하시는 게 안전하다. 하면 안 되는 수술은 아니고요. 조심해서 해야 되는 수술은 맞는 것 같아요. 콧볼을 잘못 줄이면 코에 변형을 유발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콧볼을 과하게 줄이면 통로가 좁아지면서 생기는 기능적인 문제, 숨쉬기가 답답하다, 이런 문제가 생기죠. 세 번째는 과거에 많이 시행됐던 방법들 중에 외측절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흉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능을 망치지 않으면서 흉을 안 보이는 한도 내에서 비율적으로 좀 더 조화롭게 보이게 해주는 이 삼박자를 다 맞춰주는 그런 게 필요한 거지, 하면 안 된다는 아니다. 콧볼축소술은 어쨌든 그 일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많이 잘라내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돌이킬 수 없는 추형이 남을 수 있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콧볼 수술의 제일 핵심은 절대로 처음에 많이 자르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절개 부위 위치를 설정을 잘못하면 코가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 이렇게 삼각형 지붕처럼 이렇게 탁 찝혀버립니다. 그 다음에 많이 자르면 콧구멍이 11자 콘센트, 얇게 이렇게 일자로 되는 이렇게 눌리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콧구멍을 생각하지 않고 콧날개를 많이 잘라버리면 콧구멍이 되게 좁아지고 옆으로 퍼져버릴 수밖에, 이렇게 눌리니까 그렇게 해서 생기는 변형도 있고. 그래서 절대 콧날개 수술은 콧날개만 보고 결정하면 안 되고, 우리 콧망울이라고 하는 요 가운데 동그란 부분, 이 부분의 높이, 콧날개의 비율, 넓이, 이걸 생각해서 해야죠. 그래서 대개는 코끝 수술을 하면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콧구멍 크기는 최소한 숨쉬기에 불편함이 없는 정도를 예상해서 줄여야 된다는 거죠. 환자랑 테스트를 좀 해봐야 돼요. 자, 이렇게 좀 줄일 건데 숨 쉬어보세요. 괜찮아요? 그런 거 미리 테스트를 좀 해봐야죠. 그거를 덜렁 줄여놓고 숨쉬기 불편해요, 미안해요 그러면 안 되죠. 저희가 처음으로 구독자 요청에 맞춰서 내용을 한번 정해봤는데요. 콧볼 축소는 하면 안 되는 나쁜 수술은 아니고, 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콧구멍 사이즈를 줄였을 때 환자가 숨 쉬는데 불편하지 않는 정도를 충분히 상의를 해서 수술을 받으시면 환자도 수술한 의사도 모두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